파파동화.
거인의 집. 글 그림 마야 슐라이퍼, 옮김 김서정, 출판사 놀궁리. 옛날 옛적에 한 거인이 살았어요. 어찌나 몸집이 큰지 자기 집안에서도 웅크리고 있어야 했지요. 밖으로 나가는 건 거의 엄두도 못 냈고요. 집에는 다른 사람이 들어올 자리가 전혀 없었어요. 개미 한 마리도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 구석에 작은 거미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내 집에서 나가! 거인이 말했어요. 너무 좁단 말이야! 하지만 거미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거미줄을 치고 또 쳤지요. 거인이 재채기를 할 때까지요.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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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집이 없이 어떻게 살지? 내가 도와줄게. 거미가 말하더니 거인의 어깨 위로 뛰어 올랐어요. 요렇게 조그만 네가 어떻게 도울 건데? 거인은 코웃음을 쳤어요. 난 내 힘으로 새 거인집을 찾을 거야. 거기서 나 혼자 살 거라고. 거인이 일어서더니 새 집을 찾아 나섰어요. 거인은 도시를 지났어요. 시골 마을도 지났고요. 해가 떠올라 몸이 따뜻해질 때도 걸었어요. 바람이 불어 몸이 차가워질 때도 걸었지요. 거인은 피곤해져서 땅바닥에 누웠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거미는 곧바로 거미줄을 짜기 시작했어요. 거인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말이에요. 그게 거미가 할 일이잖아요. 거인은 깊고도 긴 거인의 잠에 빠져들었어요. 눈을 뜬 거인은 뭔가가 자기 몸에서 자라나 있는 걸 보았어요. 몸에는 뭔가 둘러져 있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싸고 있었지요. 거미야, 너 뭐 한 거야? 무슨 일인지를 깨달은 거인은 거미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바람에 날려온 씨앗이 거미가 쳐놓은 거미줄에 붙어 자라다가 봄꽃을 피운 거예요. 다른 거인들이 뭐라고 하겠냐고. 거인이 투덜거렸어요. 거인은 풀과 꽃들을 떼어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꽃은 계속 피어났어요. 그러면서 아주 향긋한 향기를 풍겼지요. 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새는 거인의 귀 뒤에 둥지를 만들기로 정했어요. 거인은 새를 쫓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거인이 입을 열기도 전에 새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노래를 들으면서 걷는 것도 꽤 좋은데? 거인은 생각했어요.
거인의 몸에서 나무 한 그루가 자라더니 다른 나무들도 계속 자라났어요. 울창해진 숲에 동물들이 모여들었어요. 동물들은 거인의 몸 위로 뛰어올라와 돌아다니며 간지럽히기 시작했어요. 거인은 이제 소리를 지르지도 투덜거리지도 않았어요. 몸에 붙은 걸 떼어내지도 않았어요. 거인은 춥지 않았고 덥지도 않았어요. 거인은 스스로 거인집이 되었어요. 누구든 와서 살 수 있는 넉넉한 집 말이에요. 끝.